안녕하세요. 대한스키 지도자 연맹 ski 강사 박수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하이원 스키 리조트에서 어, ski 튜토리얼 초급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하이원 스키 리조트에서는 이 가장 넓은 광폭의 슬로프와 긴 슬로프를 이용하면서 스키를 즐길 수 있는데, 일단 간단 목차를 소개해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ski 장비 소개, 두 번째로는 스키를 신고 벗는 법, 그리고 세 번째로는 넘어졌다 일어나는 법, 이렇게 간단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기술적인 요소의 세 가지는 기본 포지션, 그리고 스노우플로우, 그리고 스노우플로우 턴, 그리고 스템 턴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서 오늘 저희 하이원 스키 리조트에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장비 소개부터 이야기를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스키입니다. 스키를 타고 내려가셔야 되기 때문에 스키가 필요할 거고요. 또 이 리듬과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는 ski 폴이 필요하고, 또 스키를 신었을 때 체결할 수 있는 부츠까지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 이 안전장비로는 저희가 헬멧과 고글이 있는데, 특히나 이 하이원 리조트는 헬멧 착용이 의무화된 스키장이기 때문에 이 헬멧을 착용하시, 꼭 착용해 주시고, 그리고 고글은 이렇게 눈이 오는 날이나 아니면 햇빛이 강한 날 시야를 잘 보호해 주기 때문에 고글까지 필수로 이제 착용을 해 주셔서 스키를 어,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 장비를 더 세부적으로 소개를 해 드리자면 스키의 가장 꼭대기를 ski 팁이라고 합니다. ski 팁이고요. 또 이렇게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간 부분을 아치라고 합니다. 또한 가장 아랫부분을 테일이라고 하고요. 스키를 신고 벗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바인딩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스키를 신고 벗었을 때 체결하고 또 스키를 벗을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또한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봤을 때에는 스키가 벗겨졌을 때 더 이상 못 내려가게 하는 이 제동 장치가 있는 이런 스토퍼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바인딩의 게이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게이지는 사람의 그 체중에 따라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것을 나의 체중에 맞게 조절을 해 주셔야 되는데, 보통의 경우 이 부분은 오에서 육 정도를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몸무게가 조금 더 나간다 라고 했을 때에는 오에서 육보다는 조금 더 높은 상태, 칠에서 팔 정도를 유지해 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경사면이 지어 있을 때에는 스키는 아랫방향으로 놓게 되면 이 스토퍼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상태에서는 이 제동을 하고 있지만 스키를 신게 될 경우에는 스토퍼가 올라가면서 스키가 계속 아래쪽으로 미끄러지겠죠. 그래서 이런 아랫방향으로 스키를 둔다기보다는 슬로프의 가로 방향 상태로 스키를 돌려놓으셔서 이렇게 코가 있습니다. 부츠 앞에 코가 있고요. 또 부츠 뒤를 보면 이렇게 코가 있죠. 앞 바인딩에 앞코를 잘 넣으시고 뒷 바인딩에 뒷코를 잘 넣으신 다음에 무게를 실어서 잘 맞추시고 부츠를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스키를 체결하게 되면 뒷 바인딩이라고 하는 부분이 위편으로 올라오면서 스키가 체결이 되는데, 이 뒷 바인딩이라는 부분을 스키의 가장 끝부분인 이 부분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신겨져 있는 한쪽 발을 더 발로 밟으셔서 스키를 벗어주시면 됩니다. 폴을 보면 폴 가장 아래쪽에 날카로운 이 폴 초크가 있고요. 그리고 또한 위에를 보면 폴을 잡을 수 있는 그립이 있습니다. 폴 그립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일단 이 안에 손을 넣고, 그리고 이 손목 밴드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이 손목 밴드를 손바닥으로 같이 묶어 잡아서 그립을 지어주시면 되는데, 아, 굳이 ski 탈 때 폴이 필요 없지 않느냐, 불편하고 무겁거나 혹은 더 위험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밸런스와 그리고 다음 턴으로 가기 위한 리듬감을 맞춰주기 때문에 스키를 타실 때에는 밸런스 잡기가 굉장히 용이하실 겁니다. 넘어지고 일어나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사면에 측면 방향으로 스키를 돌려놓으시고 나의 몸을 최대한 스키와 밀착해 주셔야 합니다. 산 위에 손을 허벅지면 안쪽으로 최대한 밀착시켜서 무릎을 잡은 뒤에 일어나시고 다시 무릎을 잡아서 일어나시면 됩니다. 폴을 양쪽으로 찍으시고 안쪽 산 위에 손을 지탱하시면서 양손을 같이 지탱하면서 또 일어나시면 됩니다. 기본 포지션에 대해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키를 타실 때 기본 포지션은 부츠 안에서 발바닥이 잘 닿아 있는가를 체크해 주시고, 두 번째는 부츠 앞에 정강이가 내 부츠 앞에 단단한 부분에 잘 붙어 있는가를 체크해 주셔야, 주셔야 되고, 또 세 번째는 긴장을 완화시켜서 상체에 힘을 빼주셔야 된다는 게 이 기본의 세 가지입니다. 이제 기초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초 기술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스노우 플로우입니다. Snow plow는 A자로 일직선으로 내려가는 기술의 명칭을 snow plow라고 하는데, A자의 가운데에 나의 배꼽이 잘 위치하고 있는가. 두 번째는 A자의 엣지의 각도가 변화하지 않는가. 또한 가운데에 잘 있고 일직선으로 잘 내려갈 때에 부츠 앞에 그리고 ski 앞에 이 간격이 넓어지면 십일자로 변화하기 때문에 아랫방향으로 계속 내려가서 앞을 잘 모아주신 상태에서 뒤쪽에 있는 부분만 벌려줘서 A자를 잘 유지해 주셔야 한다는 것이죠. 앞방향이 벌어지시면 십일자로 변화해서 일직선으로 속도가 계속 나기 때문에 A자를 잘 유지해 주시고 이동해 주시는데, 시선 자체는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주시해 주시면서 이동을 해 주시고, 속도가 너무 많이 난다면 A자를 크게 벌리시면 제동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A자를 점진적으로 적게 벌려서 작게 만들면 속도가 나실 거란 말이죠. A자를 벌렸다가 모았다가 벌렸다가 모았다가 하며 이 스키의 제동거리를 잘 만들어 주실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한다는 것이죠. A자에서부터의 스키의 턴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snowplow 턴이라고 하는 부분을 만드는데, 이 턴을 만드는 목적의 이유는 다음 앞사람을 피하고 또한 이 스키장의 지형 지물을 피하기 위해서 턴을 만들도록 할 건데, A자를 잘 만드신 상태에서 무릎 관절과 허리 관절을 상하 움직임의 up과 다운을 하면서 턴을 이루게 되고요. 두 관절을 이용해서 다운 프레스, 그리고 마찬가지 A자 가운데 턴을 하는 과정에도 A자를 가운데 위치하고 up한 상태에서 다시 다운 프레스, 다시 A자의 가운데에는 턴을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 A자의 가운데 계속 위치하고 다시 앞방향으로 up 하면서 스키가 아래로 떨어지면 다시 다운 프레스 하면서 무릎 관절, 허리 관절을 같이 낮추시면서 스키의 압력을 전달해 주신다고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이렇게 snowplow 포지션과 기본 포지션이 마무리되었는데, 이 부분에서부터 다리를 A자를 만든 상태에서 잠깐 모으고 다시 잠깐 벌리고 또 잠깐 모으고 잠깐 벌리는 요 움직임을 stem turn이라고 합니다. 기술의 이런 부분은 앞전 것이 그대로 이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앞전 것을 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것이죠. Stem turn은 A자로 상하 움직임에 up down을 하면서 턴을 하되 턴이 끝나는 지점에서 다리를 모으고 다시 십일자로 잠깐 만든 뒤에 다시 up을 하면서 A자를 벌려서 안전감을 느껴주시면 됩니다. 발바닥 정강이 그리고 폴을 끌고 상체 긴장도를 완화시켜주고, 여기에서부터 up을 하면서 다운 상태에서 점진적으로 다리가 모이고 다시 A자의 가운데 위치에서 다운하면서 점진적으로 다리가 모일 거예요. 다시 벌리면서 A자 가운데 다운하면서 점진적으로 다리가 모이고 다시 벌리면서 up, 다운하면서 다리 모이기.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초급편까지 마무리를 해, 해봤는데, 이 항상 스키는 속도를 동반한 위험한, 위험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안전장구를 잘 착용해 주시고, 그리고 합류부라든지 분기점이 나눠지는 구간에서는 주변을 잘 살피, 살펴주셔서 안전하고 즐거운 ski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이원 그 유튜브 그 조댓구알 아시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 여행원의 하이원의.